자, 여러분들 다이아 8700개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 주신 카톡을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비번 방지 짧네요. 가려주세요. 위로 샥 올려버리면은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들의 계정은 소중한 관계로 로그인과 동시에 이런 식으로 삭제 버튼을 눌러버리면서 폐기 처분을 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유출 100% 확률로 방지해드립니다. 자, 읽어볼게요. 중학교 2학년 분이시구나. 목소리를 중학교 2학년답게. 안녕하세요, 립들님. 오늘 첫 스케줄 맡기는 중2 시청자입니다. 계속 스케줄 신청 실패하다가 드디어 하게 됐네요. 계정 평가해주시고 다이아는 다 써주시고 결제 보너스 다이아 코인은 마지막에 써주세요. 10개 모을 때까지 계속 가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없어요. 티어보다는 소리 질러 듣고 싶네요. 아, 그리고 루시아 확인이랑 행템 보조업들 확인해주세요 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마지막에 top4 행템 큐브도 골라주세요. 네, 요렇게 얘기해 주셨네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게 언제적이지? 스타운 출시 때구나. 맞나? 무튼 이거 일단은 캐릭을 어떻게 저격을 하냐에 따라서 선택 여부가 달라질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주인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루시아를 확인해 달라고 하십니다. 루시아를 확인하면 뭐가 나오죠? 자, 일단 여기 루시아가, 와우! 루시아가 7마리? 우와, 이야, 7마리 루시아. 애지고 또 애집니다. 자, 그리고 행템 보조업들 확인해달라고 하십니다. 행템 보조업 확인이요. 보자. 자, 보조업들 확인 들어가 볼게요. 70천짓, 불통, 좋네. 차건 보조업 좋네요. 불보세 70천짓, 오, 정건의 파바. 오, 주인님 보조업에 현질 좀 꽤나 하신 것 같은데요? 오, 닌 파바! 보조업에 돈 좀 지르신 것 같다? 이렇게, 비도면에 80 신무탈. 괜찮네. 오, 비폰바 신무탈 80. 좋아. 비탈의 불통 좋고, 역트팩의 천방. 좋아요. 더블왕의 강탈. 어우, 주인님 중학교 2학년 분이시라고 하셨죠? 현질 보조업에 거의 한 몇십만원 지르신 것 같은데? 그만큼 좋아요. 각철바의 파바. RVIP시지. 그래. 등급 유지까지 남은 시간 1분 미만. 뭐지? <laughs> 현질을 10만원 이상 하신 지 이제 30일이 되는, 날이군요. 그럼 1분 뒤에 어떻게 되냐? 떨어지나? 다른 등급으로? 뭐야? 1분 미만이라면서 왜 또 28일 22시간이 됐어? 뭐야? 갑자기 늘어났네? 뭐냐? 이건 나도 처음 보는 상황인데. 자, 보통 행템 보조비 상당히 좋습니다, 주인님. 제가 볼 때 제가 조심히 추정하건대 주인님 행템에다가 보조업 지르신 최소 한 70만원 이상 쓰셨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중학교 2학년 분이시고 혹시라도 부모님한테 걸리시면 안 되니까 자세하게 캐내진 않겠습니다. 괜히 또 좀 주변에 좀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자, 골드건 3개가 있으시고 7개를 더 먹으면 미스티 저격 성공인데요.
결보는 맨 마지막에 써달라고 하셨죠?
전원 튀어면 200개 하실래요?
전원 튀어면 200개 하실래요? 뭐 저야 뭐 손해보는 건 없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죠. 자, 주인님께서 갑자기 카톡을 보내주셨는데요. 저 20만원도 안 했는데, 네, 그 친구들한테 얘기한 금액은 그거겠죠. 네, 저도 이해합니다. 왜냐면은 친구들 사이에서 모마에다가 뭐 100만원 썼다 그러면은 너 바보냐? 뭐 너 무슨 뭐 폐인이냐? 약간 요런 안 좋은 소리들 들을 수밖에 없거든. 중학생들한테는. 그죠? 20만원이라고 얘기하는 거 이해합니다. 네, 20만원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절대 아닙니다. 20만원으로 이 보조 못 먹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슈퍼 카드팩 오픈 갑니다. 골드건! 그렇지! 자, 바로 골드건이 하나 나왔습니다. 좋아. 오케이. 6개 남았군요. 에서볼! 그렇지. 자, 이제 5개 남았습니다. 좋았어. 자, 5개만 더 남으면 성공. 4개 남았습니다. 은근히 잘 나오네요. 좋아. 자, 이제 3개 남았고요. 여기에서 결보를 다 쓰면은 확정으로 두실 수가 있으신데요. 주인님께서 이제 여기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아는 킵하고 결보를 쓸지, 아니면 마지막 다이아까지 한번 오픈을 해보실 것인지. 자, 주인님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주인님! 자, 골라주세요. 1000개 카드팩은 별사탕 안 오름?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별사탕. 이제는 다이아를 써도 오르지 않습니다. 패치된 지 한 2달 가까이 됐어요. 네. 모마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보시는구나. 일단 선물함에 있는 푸카를 까고 결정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선물함 푸카를 오픈을 좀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혹시라도 골드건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별사탕은 게임! 그러니까 리그를 통해서 얻어야 돼요. 승리 시 200개, 패배 시 100개였나? 맞죠? 어쩐지 다이아를 써도 제자리더라. 네, 그러니까 그게 한 2달 정도 됐어요. 바뀐 지. 자, 여러분들 일단 보관함도 다 까봤는데 없고, 그럼 마지막으로 슈퍼 카드팩 한번 더 까보겠습니다. 골드건 하나가 더 나와준다면은 결보를 아낄 수가 있죠? 아, 자, 이렇게 되면은 결보를 싹 다 사용을 함으로써 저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 나왔죠? 자, 그럼 이거를 그럼 3번 받으면 그냥 끝나요. 3번 받으면 10개 딱 채울 수 있어요. 자, 1, 2, 3 받을게요. 1. 푸카팩 240개짜리 까라고요? 패키지? 그래요. 그럼 일단 저 결보 하나밖에 안 받았거든요. 있는 돈으로 패키지 한번 3번 질러볼게요. 그러니까 이 푸카에서 골드건 하나라도 나오면은 그만큼 결보를 덜 쓸 수 있으니까. 네, 일단 딱 하나밖에 안 받았어요.
어? 와! 패키지 쓰라고 한 사람 나와! 쏘리 첼로! 야, 좋습니다. 이러면은 결보를 자연스럽게 한 두 개, 다이아코인 두 개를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 상황인데요. 골드가 딸딸딸딸 딸리는데요. 판매 버튼 누르고 초월보석. 초월보석 팔만한 게 딱히 없네. 그러면 그냥 그 240개짜리 세 번을 오픈을 좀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 더 나와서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갑니다. 한번 해볼게요. 와! 결보 많이 아꼈습니다. 세네첼로! 자, 다이아 코인 4개나 절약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4개나 아꼈다. 4개나. 와, 오졌다. 와, 만약에 패키지 안 까보고 결보 3개 다 받았으면 다이아 코인 이제 하나도 없는 거잖아. 이야, 2개를 아꼈네. 너무 이득이야. 좋아요. 자, 미스티 일단 받도록 하고요. 자, 오졌네. 야, 지리고 또 오집니다. 뭐야? 우왕, 우왕, 우왕. 아, 이거 수집보상이 당연히 주인님께서 3개를 갖고 계셔서 이거 수집보상은 당연히 받았겠지 싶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맨 처음 스케줄 시작할 때 3개가 있었거든요, 골드건이. 아, 근데 그게 아니었군요. 아, 이런. 이건 한번 받아볼까? 이거? 실버, 여기 0.1% 확률로 미스티 나오는 거? 이거나 가야겠다. 뭐 이제 뭐 더 모아보자 쓸 것도 없잖아. 그죠? 실버건 하나 더 나왔고, 자, 골드건으로 실버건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요, 요거 오픈을 좀 먼저 해볼게요.
개파인가?
에이, 개파라뇨. 네. 자, 인기 15종 오픈해 볼게요. 경레바, 과오딘, 경레바, 따크, 세헤라테야, SK텔레콤. 자, 최강 8종 오픈해 보겠습니다. 가자! 유진, 따크, 네르, 또 유진, 따크, 클로이. 자, 특급 5종. 소픽, 딱, 네르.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스티 저격 축하드리고요. 주인님 아이돌 레나 버프가 이제 며칠 남으셨지? 5일 남으셨군요. 아이돌 레나 버프가 빠짐과 동시에 미스티로 갈아타시면 되겠습니다. 딱인데요. 자, 이제 그럼 미스티 소켓 3개를 뚫고 강화까지 좀 갈기. 야, 아, 주인님 랩해도돼 카드 갖고 계시군요.
첫 번째부터 9파 실패됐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야, 이런 분들 너무 고맙죠. 너무 감사하죠. 자, 그러면은 강화를 해야 되는 경경경 썩 삭 탕탕탕 핑거팁. 자, 미스티 행템 세팅 잡아보고 필요한 거는 선택 큐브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르블랑 자리에다가 미스티 세팅을 한번 넣어드릴게요. 왜냐면은 미스티에 중독되면은 르블랑 쓸 일이 거의 없어져요. 팩트입니다. 자, 일단은 각철바 파바. 너무 좋은데요, 주인님. 너무 좋아요. 스타운이 없으시구나. 자, 이렇게 되면은 스타운을 골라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일단은 정불추를 껴주도록 할 건데요. 패방보다 월급이, 블랙홀 월급이 날라나? 요즘 패방 쓸 일이 그렇게 많진 않지? 그럼 일단은 블랙홀 월급으로 바꿔 끼고 역트 천방 너무 좋네요, 보조. 주인님 이제 마지막 자리에 비타를 끼셔도 되고요. 여기에다 이제 스타운을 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선택 큐브를 고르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스타운을 고르는 정불증도 괜찮겠다. 정불증도 솔직히 괜찮고 스타운도 괜찮아. 역트는 있으시고. 근데 정불추가 있으시니까 스타운이 더 급하긴 하겠지? 자, 이거는 주인님의 좀 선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인님, 스타운이랑 정불증 중에 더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불추가 있으셔서 스타운 먼저 가시는 게 저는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스타운으로 고르신다네요. 자, 그러면 스타운 가자! 자, 스타운 이거 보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역트 있으셔서 역트 고르는 게 가장 현명하실 듯. 저건 뭔 소리죠? 역트가 있는데 역트를 고르는 게. 주인님 오늘 이거 5,000원 현질 하셨구나. 스페셜 영빛. 한번 넣어볼게요. 스타운에. 투입! 와! 천방 쏘리 첼로! 역트랑 겹치는데 잠깐만. 일단 축배 들고, 자, 일단은 수영빛에서 천방이 나올 확률은 2%짜리였습니다. 정말 레전드입니다. 한방에 축하드리고요. 잠깐만, 그러면 이제 역트랑 겹치잖아. 아, 여기서 제일 좋은 건 뭐다? 역트나 스타운을 한 개 더 뽑는다. <laughs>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미스티는 스타운은 포기할 수 없고요. 그렇다면 비탈, 역트백 자리에 비탈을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요렇게 가셔도 됩니다. 역트 자리에 비탈 넣어도 나쁘지 않거든요. 요렇게 가셔야 되겠다. 좋아, 좋아. 괜찮아. 스타운의 천방 너무 이득이야. 5,000원 현질로 너무 이득 보신 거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진짜 정말 축계정이셨습니다. 정말 축계정이었어요. 네, 주인님, 아, 잠깐만, 마지막으로 궁금해서 너무 아, 주인님, 그 현질 금액 궁금한데 원치 않으시면 공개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볼 때는 한 세 자리는 되거든요. 세 자리. 일십, 100단위는 되거든요. 제가 볼 땐 그런데, 저는 한 120 정도 예상합니다. 정말 거짓말 안 보태고 0, 120 안 되고 나머지 10에서 30쯤 됩니다. 진짜요? 이야, 저 주인님 말이 사실이라면요. 돌릴 때마다 70천치 뜨고 불통 뜨고 파바업 뜨고 파바업 또 뜨고 뭐 신무탈 뜨고 신무탈 뜨고, 그러니까 돌릴 때마다 거의 두 번당 한 번꼴로 다 좋은 보조 붙어야 돼요. 두 개 중에 하나는. 그러면은 제가 볼 때 가능하거든요. 뭐 어찌됐건 뭐 우리가 뭐 속고만 산 건 아니니까 일단 믿어봅시다. 일단 믿어볼게요. 근데 이거를 20만원으로 맞췄다기엔 너무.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스케줄 넘어가 있습니다. 다음 분 모셔볼게요.